나 잃어버린 것 같다. 다시 찾고 싶다. 그렇게 해서 왔어요. Yeah, if it's the place, maybe I can find something. 나의 할매 고향 한국이었어요. 할배 만나서 미국으로 슝 했어요. 나 어릴 때부터 밥 해주실 때 한국 잊지 마. 스티븐 항상 여기 기억해 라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스티븐, 누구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아티스트 스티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티스트 스티븐입니다. 스티븐, 한강을 보면서 떠올렸던 영감이나 어떤 느낌이 있으실까요?
음? 영감? 우리 할매, 할배 볼 때 영감, 영감 했는데 생각?
생각?
생강, 생강 감기 걸릴 때 할매 많이 해줬어요.
할매가 해주시던 생강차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노래 부르면서 많이 마셨어요. One, two. 생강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할매가 생각이 난다. 머릿속에 있던 곳을 처음 가봤는데 다리 되게 많았어요. 사람의 마음, 그래서 bridge라고 생각해요. 한강대교, 대교 좋았어요. 음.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가 많아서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사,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거, 그리고 잠깐은 쉬어갈 수 있는 곳, 섬에서 썸도 되고. 할매 할배 같이 다닐 때 제일 높았던 빌딩 육삼 빌딩. 약간 광고 시그널 그 음악 들렸었던 거. 그 노들섬 갔는데 공연장 있고 카페 있고 사람들 있고 개, 고양이, 말, 양, 소 다 있을 것처럼 넓었어요. Sit down, sit down. What, what's your name? 새벽. 새벽. You 새벽? Dog. 섬이잖아요. 근데 도심 속에 있는 섬, 놀이동산 같았어요.
스티븐, 노들섬을 다녀오셨는데 어떤 기분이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예, 음, 노들섬. 나 오해했어요. 누들섬. 그래서 면 유명한 곳인 줄 알았어요. 근데 걷다 보니까 얘기 들렸어요. 노들섬. 어.
아까 노들섬에서 갑자기 버스킹을 하셨는데 왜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한 명의 팬이라도 있으면 나 무조건 해요.
음,
어, 근데 거기 여덟 명 있었어요. 내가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서비스? 나 누군지 알아요?
스티븐.
<laughs> 롤러코스터 없는 놀이동산. 편안함. 그냥 강처럼 이렇게 흐르듯 듣고 싶은 사람 듣고 듣기 싫은 사람도 듣는 그런 공연.
노들섬에서 떠오른 멜로디가 있으실까요?
너드 너드
네, 다음 질문 주세요.
너드 너드. 음.
음, 빨리 다음 질문 달라고 하십니다.
눈에 다 담고 싶을 정도로 좋았어요. 한강의 허리쯤에서 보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로 보니까 머리 보이고 발도 보이고 흐르는 강도 보이고. 음. 강이 시작되는 곳도 있고 끝나는 곳도 있고. 강, 강. 강의 시작이 있고 어딘가에 끝이 있고, 그다음에 강은 물, 물 한자로 수, 수 하니까. 그리고 강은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항상 원래 있었던 거. 강강수월래
방금 불러주신 노래가 한강을 보면서 영감을 얻은 곡이라고.
들려줘요.
아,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어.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음, 네. 이 노래를 한강을 보면서
아니, 통, 통역가? 아, 파파고님이 해줘요.
아, 네.
파파고님이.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한강을 담은 한 컵 맛보고 싶어요.
한강 선셋 티 에이드라고.
한강 선셋 이드?
티 에이드.
티에이드? 티에이드? 여덟 잔? 뭐, 못 먹어요. 한 잔밖에 못 먹어요. 한강을 마시는 것 같았어요. 시간마다 다른 한강의 모습, 그 컵 안에 들어있었어요. 아름다운 장소와 아름다운 사람과 함께 있는 거 중요해요. 영향 받아야 돼요. 그래서 장소 이쁜 곳 가니까 아름다운 사람이랑 같이 오고 싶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 음?
네. 아름다운 장소와 사람 모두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가신 공간에 아름다운 분과 함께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음흠. S U I T E 스위트 호텔인 것 같은데 우리 매니저 예약 못해서 거기 오늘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음에 다시 간다면 꼭 가보고 싶어요. 한강 다 보여요. 나 한국에 언제 동안 있을지 몰라요. 근데 있는 동안 영향을 준 소리 다 가져가고 싶어요. 서울의 다리 위의 소리 녹음했어요. 언젠가 이 소리가 재료가 돼서 음악에 나올 거라 생각해요. 음, coming 있는지 going 있는지 오고 있다면 이곳에서 보고 있게, one cup에 담을 수 있게, 가고 있다면 이곳에서 watching. 아, 이건 다른 다른 노래. 한 잔에 따라.